고민만 하니까는.
지금은 이제 뭐 해야 됩니까? 유튜브 영상으로 다른 분 하시는 분 준비물이 뭔지, 뭐 콜 받는 방법, 뭐 이런 거나 이런 거 이제 실제로 이제 일하시는 분들 거 영상 이제 많이 봐야죠.
네. 네, 네, 네. 네. 네, 네. 실제 영상들이 콜 잡는 법, 준비물, 갑받치는 법.
예, 예. 그렇죠. 예, 예, 그런 거 이제 세부적으로 보고 이제 자격증은요?
여기 있습니다.
어,
대표님, 제가 아까 하나 여쭤보다가 깜빡했는데요.
네, 네, 네.
이 차량 있지 않습니까? 혹시 이게 타이밍 작업이 된 거예요?
타이밍 벨트요?
네. 확인이, 확인이 좀 될까요?
음, 잠깐만요.
네.
김 과장 물어.
상관없잖아요.
이게 근데 뭐 화물 이런 건지 잘 몰라서 사람들이 그냥 해도 관계는 없는데 그냥 원패스로 해드릴까요?
네, 괜찮습니다.
네.
고민만 하니까는.
지금은 이제 뭐 해야 됩니까? 유튜브 영상으로 다른 분 하시는 분 준비물이 뭔지, 뭐 콜 받는 방법, 뭐 이런 거나 이런 거 이제 실제로 이제 일하시는 분들 거 영상 이제 많이 봐야죠.
네. 네, 네, 네. 네. 네, 네. 실제 영상들이 콜 잡는 법, 준비물, 갑받치는 법.
예, 예. 그렇죠. 예, 예, 그런 거 이제 세부적으로 보고 이제 연습을 해야죠.
아는 형님 있어서 한, 한, 한 이, 삼 일 따라다녀 보려고요.
아, 예, 그, 그러면 아주 좋죠.
그리고 뭐 묶는 법도 좀 배워야 돼.
옆에서, 예, 같이, 예, 예, 잘 묶어야 돼요.
그게 제일 위험하다 그래서 대충 묶으면은, 네,
악셀 예, 그럼요. 잘 묶어야 돼요.
좀 보려고 하다가 사고 나면.
예. 이렇게 해서 이제 다 됐습니다. 차 신경 써서 한번 해드리고, 타이밍 벨트는 <clears throat> 이따가 연락 오면 한번, 예, 연락 드릴게요.
네. 네. 걱정돼가지고 왜 의외로 또 비용이 많이 들어가서.
예, 예, 알겠습니다.
네. 그러면은 접수증 나와서 말씀해 주시면은 그때 이제 잔금 입금해 드리면 되는 거고 하면 되는 거죠.
예, 잔금을, 예, 넣어주시면 돼요. 그 계약서에 있는. 예.
그다음에 아, 그러고 나서 이제 그 매도인 인감 떼오라고 그래서 주소 받으면은 떼어서 또 갖다 드리겠습니다.
예, 제가 알려드리면, 어, 등기로 하나 보내주시면 돼요. 발행해서. 아, 알겠습니다.
옆이니까 갖다 드리고 출고하고 그러면 제가 그, 그 그 출고를 하면서 보험을 들고 하면 되는 거예요?
네네. 사업자하고 다 내야 되죠. 아니죠. 그 전에.
그 전에요?
출고는 넘버 이전하는 타이밍이고 이전 전에 영업용 보험 일 년치를 가입을 해야 돼요.
네네. 예, 예, 예.
예, 그 아시는 보험사가 있어요?
그, 아니, 아시는 분이 보험 하셔서 그러면 그거 그거는 그러면 제가 그 뭘로 가입을
예, 예. 자동차 등록증 제가 하나 보내드리면, 예, 그걸로 자기 운전면허증 첨부해서 일로 내 명의로 이전할 거고 영업용 일 년치를 들어달라 그러면 산출을 해줘요.
아 드린 아 등록증 주시면은 예, 예, 예. 그걸로 예, 영업용 아, 예, 알겠습니다.
네, 네, 다 됐습니다.
됐나요? 음.